단순히 무서운 게 아닙니다. 이 괴물들은 실제로 공격했어요. 오 위 대왕오징어. 이천삼 년 일본 어부들이 정체불명의 촉수에 배를 끌려갈 뻔했습니다. 눈알은 농구공, 길이는 십삼 미터. 사 위 앵글러피시. 직접적인 공격 사례는 없지만 잠수 로봇이 들어갔다가 파손된 적이 있죠. 심해에선 누가 먼저 공격할지 아무도 몰라요. 삼 위 멸종된 줄 알았던 메갈로돈. 배가 이유 없이 찢긴 채 발견되는 사건들, 다들 혹시 아직 살아있을지도 모른다고 합니다. 이 위 쿠키커터 상어. 작지만 사람 몸에서 도넛 모양으로 살점을 도려냅니다. 실제 수영 선수들이 공격당한 사례 있음. 일 위 칼마르 오징어. 붉은 악마로 불리며 떼로 다니고 사람에게 집단 공격을 가한 사례가 다수 보고됐습니다. 심해는 아직 구십오 퍼센트가 미지의 영역. 이런 괴물들 진짜 끝이 아니면요. 가장 무서웠던 건 몇 번이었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